네, 조금 쉬셨죠? 자, 우리 계속 합시다. 자, 책은 백삼십사 쪽에 백사십오 번입니다. 자, 인년 아시죠? 우리 발생 빌, 발생 밀도 구할 때 인년 하는 거. 그래서 인년은 뭐라 했어요? 인년이 만약에 백으로 나왔어. 백으로 나오면 뭐 열 명을 십 년 동안에 조사한 거다. 이건 말도 안 되지. 그건 대부분 백 하면은 백 명을 일 년 동안에 조사한 거다. 이렇게 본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평균 발생률 구할 때 사용하는 인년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일 년 동안에 있는 모든 연구 대상자, 그건 아니고 출생 일 년 후 어린이 이것도 아니고 연구기간을 연구 대상자로 표현한 게 아니라 관찰 대상자를 관찰 기간으로 표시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 답은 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백사십육 번입니다. 자, 한 지역에서 그 지역에 어떤 종류의 악성 종양이 많은가를, 자, 어떤 종류의 악성 종양이 많은가? 유병률 조사겠죠. 그러니까 유병률 조사는 당연히 단면 조사 연구를 얘기하는 거죠. 답은 일 번입니다. 이런 건 아주 쉬운 문제고요. 자, 백사십칠 번이에요. 자, 생명표 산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 우리 생명표 하면은 뭐라 그랬어요? 한 세대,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도에 태어난 아이들을 쭉 추적조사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서서히 죽어나갈 거야. 그래서 마지막 아이가 죽어나갈 때까지를 추적조사한 거를 우리는 생명표라고 했어. 그럼 가장 기본은 조사망률이겠구나라고 느끼셔야 돼. 답은 일 번인 거고요. 그거 하나 물어보려고요. 생명표에는 구성요소가 모두 여섯 개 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어, 사망수, 사망률, 또 생존수, 생존율, 또 사력, 또 하나 생명, 아, 평균, 여명. 그래서 모두 여섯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백사십팔 번이요. 예방접종의 효과를 측정하려고 할 때 어떤 역학적 방법을 사용하겠는가? 예방접종의 효과를 측정하려고 해. 그럼 예방접종을 맞고 앞을 봐야 될 거 아니야. 결국 예방접종을 맞은 아이, 맞지 않은 아이가 이 병에 걸릴 확률을 쭉 추적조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전향성 연구를 해야 되겠죠. 이걸 후향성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전향성 연구를 하는 게 좋겠다. 답은 삼 번이고요. 그것도 괜찮긴 하겠다. 후향적 코호트. 후향적 코호트에서 과거에 맞은 사람, 안 맞은 사람 지금 상태를 보는 거. 하여튼 그럴 때 그걸 갖고 후향성 연구를 하고 하지는 않지. 후향성 코호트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기 중에 다행히도 후향성 코호트는 없어서 답은 삼 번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백사십구 번입니다. 자, 능동적, 수동적인 의사 환자 관계를 갖는 질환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게 잠깐만 제가 유인물을 안 갖고 왔나? 잠깐만 볼게요. 옛날에 나눠드렸던 유인물, 저번 주에 나눠드렸던 유인물에 보시면, 아, 요거를 유인물을 안 갖고 왔네. 이건 그냥 말로 합시다. 금방 아실 것 같아서. 다음 주에는 제가 하나 갖고 오긴 할게요. 자, 이게 뭐냐면 그 환자, 의사와 환자 관계가 능동적이고 수동적이야. 결국 의사는 능동적이어야 되고 환자는 수동적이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고혈압은요? 고혈압은 둘 다 능동이야. 그러니까 이걸 상호 참여라고 합니다. 상호 참여. 그러면 그러니까 만성태성 같은 경우는 의사도 얘기를 하지만 환자 스스로도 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게 고혈압. 그럼 이거랑 비슷한 게 정신분석을 위한 입원. 이것도 상호 참여예요. 상호 참여. 그러니까 고혈압이나 정신분석을 위한 입원은 상호 참여고요. 그런데 비해서 급성폐렴은 이거는 그러니까 급성폐렴 하면은 얘가 능동적이고 의사는 능동적으로 해야 돼. 그리고 환자는 의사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되겠죠. 수동적인 거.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주막하 출혈 같으면 아, 지주막하 출혈이 그거겠네. 능동수동이겠네. 그럼 급성폐렴은요? 급성폐렴은 의사가 지도자고, 의사가 지도자고, 급성폐렴이잖아요. 그러니까 협조를 할 수 있겠죠. 협조자가 되겠죠. 의사가 지도자, 그 다음에 환자는 협조자. 그런데 그래서 능동수동은 지주막하 출혈이니까 이거는 진짜 의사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되거든요. 답은 사 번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제가 유인물을 다시 한번 해갖고 오겠습니다. 자, 백오십 번 보시면 역학에서 보는 건강의 개념은, 자, 역학 하면은 우리 알고 있는 거, 이거, 이거 기억하시나요? 그치? 역학적 삼각형 모형. 그래서 환경, 그 다음에 병원체, 병인, 그 다음에 숙주. 얘네가 균형을 받으면 건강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었죠. 그런 거를 찾으면 되겠지. 답은 사 번이네요. 병인, 숙주, 환경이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백오십일 번에 보시면 혹시 이거 기억하시나요? 그 의료인이 필요합니다라고 하는 걸 우리 뭐라고 했냐면 요구라고 표현했을 거예요. 공중보건에서. 그리고 이거를 영어로는 need라고 표현했고요. 그런 반면에